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트카 박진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760번째 영상으로 K7 프리미어 LPG 차량을 신차 장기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 및 보증금 30% 납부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예비 차주 공부방을 구독하시면, 단연간 축적된 신차 및 장기렌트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산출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종은 K7 프리미어 3.0 LPI. 여기선 스탠다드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유종은 LPG고요. 신차 가격 2,665만원. 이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50만 4,700원이고 보증금 30%를 렌터사에납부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 7만0 3 0 0원이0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네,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장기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시에 차량을 인수코자 하실 때는 만기인수 가격, 중고차 가격이죠. 9594,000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 차량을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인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월 불입금만 볼게 아니라 만기 인수 가격, 이 중고차 가격을 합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 보셔야 합니다. 이처럼 신차 장기렌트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네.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